쟁이 타원의 초점 장축 단축 정리하고요. 그러니까 식이 나오면 지금 이제 현재 이런 타원들은 중심이 원점인 거고 뭐 장축 단축이 뭔지 모르는 상태예요. 단지 꼭지점만 알 수 있을 뿐이야, 이 상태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 어떤 거 X축을 이렇게 펴진, 옆으로 퍼진 요런 타원이 된다는 거죠. 여기가 뭐 A, 영, 마이너스 A, 영, 영, B, 영, 마이너스 B고 장축 길이가 이, 그러니까 거리합. 요 장축 길이가 아, 거리합입니다. 그게 중요해. 항상 장축이 초점에서 거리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리고 삼각형 딱 만들어서 항상 장축이 빗변이 되는 거. 되겠습니까? 이런 논리. 그 다음에 에, 뭡니까? B가 긴 경우는 축이 이제 Y축이 있죠. 그러니까 초점이 Y축이 있다는 거. 대칭축이 이제 Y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타원은 원은 X축이든 Y축이든 Y는 X, Y는 마이너스 모조리 전부 대칭인 도형입니다. 그죠? 근데 타원은 그러하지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장축이 X축인 거는 어, 뭡니까? 일단 X축이 대칭이 되겠죠? X축은 포개면 포개질 거 아닙니까? 그죠? 포개질 거고 Y 저기 뭡니까? 그러니까 Y축도 이거 기준 이렇게 포, 포개면 포개지겠죠. 근데 뭐 Y는 X나 마이너스 이런 건 더 이상 성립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가 긴 경우는 장축이 이제 이비가 되고요. 그게 바로 그 초점 사이의 거리 합이 이비가 되는 거고요. 삼각형 그려주면 되겠죠. 뭐 그런 얘기들. 자, 구 번 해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 한 점하고 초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요거 위에 한 점. 그럼 P, F, F 다시니까 사실 뭐 이거겠죠. 이렇게 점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근데 이게 A, A, B 중에 뭐가 긴지 알아봐야죠. A가 얼마입니까? A는 루트 십이고 B는 루트 오니까 축이 어디 있는 거? 대칭축이 어딘 거?
X.
X축, 그죠? 뭐 Y축 대칭축이 됩니다만 주축이 이제 주축이 그러니까 장축이 X축인 거죠. 그죠?
네.
장축 길이가 이 루트 십인 거죠. 그러면 이 간단한 게 요게 지금 F F면 여러분이 요 삼각형 이렇게 놨으면 P라는 게 이 삼이니까요. 일단 초점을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요거는 루트 십이고 요게 루트 오입니다. 그럼 당연히 얼마죠? 여기도 루트 오예요. 그럼 P라는 점이 어디 있느냐? 이 루트 삼이 여기 어딘가 있겠죠. 그럼 이 삼각형 넓이 아닙니까?
네.
넓이 더 계산할 필요 없죠. 높이가 당연히 루트 삼 아닙니까? 볼 거 없죠.
네.
그죠? 높이는 루트 삼이고 요 초점 사이 거리는 초점 거리 두, 초점 이 좌표 두 배 해주면 되죠. 초점이 뭐니까 요게 지금 A고 요게 B라 그러면 요게 얼마? 요게 C니까 C가 얼마? 요게 이씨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이 루트 오죠. 넓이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더 복잡하게 그리지 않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넓이는 루트 십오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됩니까?
네.
어, 옆으로 가서요. 음, 한 문제 더 보면요. 십일 번. 타원의 단축 길이를 P, 초점 사이 거리를 Q로 할 때 두 실수에서 뭐 P, Q 이런 거 빨리빨리 구하는 요령을 해야 되겠는데 급하지 말고 원칙대로 갑니다. 십육 나눠주니까 뭐죠? 예, 팔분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십육분의 y의 제곱이 일이다. 그죠? 그러면 A란 거는 이 루트 이고요. B는 사니까 B가 크죠?
네.
그러면 단축 길이, 단축 길이 P라는 거는 뭐다? 이에이다. 차근차근히. 그죠?
네.
그러면 사 루트 이입니다. 초점은요, 어, 직각삼각형 항상. 그죠? 요게 얼마? B가 사예요. A가 얼마죠?
이루
이 루트 이입니다. 근데 이거 이 루트 이 여기도 얼마야? C도 당연히 이 루트 이죠. 왜냐하면 십육인데 팔, 팔 해야 될 거니까. 그죠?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초점 사이 거리 Q라는 건 뭐야? 이씨입니다. 이씨. 그죠?
네.
이것도 얼마죠, 그럼?
사.
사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사 루트 이. 계속 사 루트 이죠.
네.
되겠습니까?
네.
그럼 우리가 구할 거는 P 곱하기 Q니까 사 루트 이의 제곱이죠.
네.
그러면 십육 곱하기 이니까 얼마?
삼십.
삼십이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해볼까?